소년은 눈의 여왕의 차가운 손길을 그리워했다. 세상의 모든 따뜻함이 거짓처럼 느껴질 때 오직 그 차가운 진실만이 소년의 영혼을 달래줄 수 있었다. 여왕의 얼음 왕국에서라면 소년은 진짜 자신이 될 수 있을 것만 같았다. 소년은 매일 밤 꿈에서 여왕을 만났다. 여왕은 말없이 소년을 바라보며 그 시선만으로도 소년의 모든 고통을 이해해 주었다. 나와 함께 가자. 여왕이 속삭였다. 내 왕국에서는 아무도 널 속이지 않을 거야. 하지만 소년은 알고 있었다. 이 따뜻한 감옥에서 벗어나려면 차가운 진실과 마주해야 한다는 것을. 창밖의 눈송이들은 자유롭게 춤추고 있었지만 그는 유리창 너머로만 그 춤을 바라볼 수 있었다. 그때, 그때 겨울바람이 창문을 두드렸다. 마치 누군가 그를 기다리는 것처럼. 소년은 마침내 눈의 여왕을 만났다. 여왕의 얼굴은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웠고 그 차가운 숨결만으로도 소년의 영혼이 평온해졌다. 소년은 따뜻한 세상을 버리고 차가운 진실을 택했다. 서른의 땅에 함박눈이 내렸다. 여왕은 소년에게 말없이 나뭇가지를 꺾어주었고 소년은 아름다운 숲의 절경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. 그날 소년의 품속엔 하얀 꽃이 가득 내려앉았다.
처음으로 성 밖의 세상을 마주하게 된 소년은 깨달았다. 자신이 얼마나 좁은 세상에 갇혀 살았는지를. 그리고 눈의 여왕에게 다가가 말했다. 어디든 좋아요. 이제 그만 절 데려가 주세요. 여왕이 성큼성큼 소년에게로 다가왔다. 차가운 입술이 목덜미에 닿는 순간 소년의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다. 이제 소년도 여왕처럼 영원한 겨울 속을 걸을 수 있게 되었고 둘은 오래도록 뒤돌아보지 않았다. 소년은 자신의 그림자를 바라보았다. 평소보다 길게 늘어진 그림자 안에서 낯선 갈망이 꿈틀거렸다. 소년은 두려웠다. 동시에 여왕이 더욱 소중해졌다. 이 변화를 이해해주는 것은 여왕뿐이었으니까. 여왕과 손을 맞잡을 때면 모든 것이 괜찮다고 느껴졌다. 소년은 여왕과 함께 걸으며 문득 뒤를 돌아보았다. 멀어져가는 성에서는 아직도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왔다.
그곳에 남겨둔 누군가가 그 빛 아래 혼자 있을 것만 같았다. 소년의 발 아래 여왕과 나란히 걷고 있는 하얀 눈밭에는 붉은 방울들이 점점이 흩어지고 있었다. 그것들이 모여 하나의 길을 만들어갔다. 소년은 그 길이 어디로 향하는지, 어디로 향해 가는지. 소년은 여왕을 사랑했지만 얼음 왕국에서의 삶은 사랑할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여왕과 함께 그 얼음 왕국을 떠나기로 했어요. 영원히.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따뜻한 빛 속으로 걸어 들어갔답니다.